정말 많은 가정에서 반려견을 키우고 있죠. 그런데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개물림 사고도 그에 비례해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사람을 물어 피해를 입힌 개를 안락사시킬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다는군요. 29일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지난 27일부터 동물보호법 개정안이 시행됐다는 건데요. 이 개정안의 핵심은 맹견 사육허가제라고 합니다. 즉, 맹견이 사람 또는 동물을 공격해 다치거나 사망하게 한 경우 견주의 의사와 상관없이 시, 도지사는 기질평가위원회 심의를 거쳐 인도적 처리인 안락사를 명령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 경우 반드시 사람을 공격하지 않았더라도 공공의 안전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될 경우 심의를 통해 안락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난 2017년에는 배우 최시원의 반려견인 벨지안 쉽도그에 물려 같은 아파트 주민이 사망했고, 2020년에는 방송인 김민교의 반려견에 물린 80대 할머니가 사망해서 뉴스로 보도되면서 반려견 사고의 문제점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기도 했었죠. 또 2021년에는 남양주에서 대형견에 물린 50대 여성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해 견주로 지목되는 남성에게 징역 1년이 선고되기도 했는데요. 막상 사고를 낸 개에 대해 어떤 처분을 내려야 하는가에 대한 규정은 명확하게 없는 게 문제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미국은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미국 내 개물림 사고는 매년 470만 건이 일어난다는데요. 이에 대한 관리 방안으로 개물림법을 제정해 운영하고 있고요. 북미에서 가장 효과적인 동물관리 시스템을 가진 캐나다 캘거리는 2006년부터 반려동물 관리에 대한 규정을 담은 책임 있는 반려동물 인식 조례를 제정해 운영 중인데, 이에 따르면 개가 사람에게 상해를 입혔거나 다른 개를 죽였을 경우 개의 주인은 재판을 받고 1만 달러 이상의 벌금이나 실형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독일의 경우 맹견의 종류를 1, 2급으로 분류해 19종으로 관리합니다. 이 견종들은 기질 테스트를 받아야 하고요. 이 가운데 아메리칸 핏불테리어, 잉글리시 불테리어 등 4개 종은 개인 사육이 금지되고 있다는군요. 영국은 1991년 위험견법을 제정했는데요. 핏불테리어 등 일부 맹견을 특별통제견으로 분류했고, 이들 견종을 키우려면 자격증을 따고 법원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맹견에 대한 엄격한 관리 기준을 운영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를 낸 개에 대해서는 주인에게서 소유권을 회수한 후 재교육 또는 안락사 등을 결정하는 과정을 거친 후 개선 효과가 있는 경우에는 새로운 주인에게 입양을 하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안락사 처리를 하는 등 법률을 통한 시스템적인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나라는 개물림 사고에 대한 적극적인 대책 시행을 위한 법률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의견들이 많은 상황이었는데요. 늦은 감은 있지만 관련된 개정안이 제정된 거예요. 이 개정안의 핵심은 기질평가를 한다는 건데요. 이 평가를 통해 안락사나 재입양 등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다만 이 개정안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을 거라는 의견도 대두되고 있는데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나가는 기초는 마련된 거라고 보여지는군요.
우리나라는 그동안 개가 사람을 물어 피해를 주더라도 견주에만 관리 책임을 물어 형법상 과실치상 등으로 처벌할 수 있을 뿐 사고를 일으킨 개에 관해선 규정이 없었는데요. 동물보호법상 맹견으로 적시된 도사견, 아메리칸 핏불테리어, 로트바일러, 아메리칸 스태퍼드셔 테리어, 스태퍼드셔 불테리어 등 5종에 대해서만 견주의 동의 없이 격리 조치를 취할 수 있었다는군요. 그러다 보니 사람을 문 개가 반복해 사고를 일으킬 위험이 있더라도 맹견 5종에 포함되지 않으면 최소한의 강제 조치도 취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이에 대해 개통령 강형욱 전문가도 한 방송에서 사람이 사망하게 된 사고와 관련해 해당 개의 경우에는 지자체에서 안락사를 추진해야 한다는 취지로 이야기하기도 했었죠. 그런 점에서 이번 개정안은 평가를 통한 결정이 가능해졌고 위 5종 이외에도 사람이나 동물의 위해를 가한 적이 있는 개는 맹견으로 지정할 수 있게 돼 더 폭넓은 법적 선택이 가능해졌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맹견을 기르고 싶은 사람에 대해 주기적 안전교육 의무화가 명기된 점도 의미 있게 평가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오는 10월 26일까지 의무적으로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하는군요. 아울러 3개월 이상 된 맹견과 함께 외출할 때는 목줄이나 입마개 등 안전장치 착용이 의무가 됐고 유치원, 노인복지시설 등 일부 공공장소에는 출입이 금지됐는데요. 규정을 위반할 경우 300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관할 부처인 농림축산식품부 관계자는 기질평가를 거쳐 물림사고가 반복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 개정법 도입 취지로 이번 개정 동물보호법은 개 물림사고를 일으킨 개를 모두 안락사하겠다는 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인간과 가장 가까운 친구인 반려견에 대해 치명적인 문제가 되는 개물림 사고에 대해서는 대책을 수립해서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반려라는 말을 쓰는 만큼 그 예방을 위한 사전 조치와 방안도 보다 심도 있게 체계적으로 연구해 개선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